EV4는 EV 대중화를 위해 뛰어난 주행거리 등 상품 경쟁력이 강화된 전륜 기반 EV 전용 플랫폼에 차세대 일체형 PE 시스템을 적용했는데요. 차세대 일체형 PE 시스템은 일체형 하우징 개발로 중량, 사이즈가 최적화돼 패키지 상품성이 우수하고 흡차음재 적용으로 전동 모터 등 PE 시스템 작동 소음을 저감해 정숙성을 개선했습니다. EV4에는 standard 모델 58.3kWh, long range 모델 81.4kWh 용량의 배터리 탑재로 1회 충전 주행거리 standard 모델 382km, long range 모델 533km를 구현했으며 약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해 고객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거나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 감속을 할 경우 차량의 운동에너지가 내연기관차에서는 그냥 소멸돼 버리는 반면 EV는 이 운동에너지로 모터를 가동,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회생제동 기능 작동 시 차가 울컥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회생제동의 단계를 운전자의 성향 또는 주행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도록 고객 선택권을 제공해 불편함을 해소했으며 가속 페달 하나로 가속과 감속, 그리고 정차가 가능한 i페달 모드 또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내연기관차가 엔진열을 이용해 히터를 작동, 실내 난방을 하는 반면 전기차는 히터를 가동하기 위해 전기에너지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EV4는 차량의 구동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열을 실내 난방을 작동하는 데 활용해 겨울철 전기차 주행거리 감소를 최소화했습니다. 배터리는 온도에 상당히 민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주행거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충전 시 배터리 온도를 미리 최적 상태로 조절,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은 운전자의 성향이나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주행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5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Eco, Normal, Sports, My Drive, Snow 중 필요한 모드를 변경하며 사용하실 수 있고 인포테인먼트 화면에서 각 모드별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EV4는 차량 후륜에 독립현가 방식의 multi-link 서스펜션을 적용했는데요. 개별 바퀴를 여러 개의 링크가 지지해 바퀴가 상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 한쪽 바퀴의 움직임이 반대쪽 바퀴에 영향을 주지 않는 독립 설계로 더욱 편안한 승차감과 다이나믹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 하단의 커버를 열어 220V 전원을 연결, 차박 및 캠핑 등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220V 전원을 사용하는 전자제품 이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내 잔여 전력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충전구에 전용 커넥터를 장착, 220V 전원을 사용하는 전자제품 이용이 가능해 캠핑 등 야외 활동 시 전기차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배터리 내 잔여 전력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